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335번 문제. 자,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, z바는 a 마이너스 bi라고 두고 a, b가 실수임을 이용해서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 부분은 허수끼리 정리해서 오른쪽 왼쪽 비교하면 되죠. 1-2i, z 대신엔 a 플러스 bi를, z바 대신엔 a-bi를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정리할 건데 실수 부분은 이렇게 실수끼리랑 i가 있는 것끼리 곱하면 나오죠. 실수 부분만 계산하면 a 플러스 2b 플러스 2a 플러스 3b, 허수 부분은 이렇게 i 있는 것과 없는 것 이렇게 곱하면 허수 부분이 나오죠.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3a 마이너스 2b, 3a 플러스 5b가 실수 부분 마이너스 2고 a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2네요. 3배에서 두 식을 빼면 8b가 마이너스 8, b는 마이너스 1이에요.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a는 플러스 1을 이항하니까 1이 나오죠. 따라서 z, z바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에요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. 정답은 2.